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오늘도 우리의 삼성중공업 좀 살펴볼 건데, 일단 저 따라서 매매하신 우리의 삼성중공업 주주분들 이 축하의 말씀부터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. 삼성중공업 드디어 이 단기 박스권 팔천오백 원 부근 단기 박스권 상방 돌파하는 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 영상을 이전부터 봐오신 분들이라면은 여기 오천 원 부근 초록불과 오천오백 원 부근 초록불 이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해서 지금 육십 퍼센트 넘는 이 수익률을 좀 달려가고 계실 거고, 어, 제 영상을 좀 늦게 확인하신 분들은 육천오백 원이라던가 또는 이 최근에 박스권 하단 부근인 이 팔천이백 원 정도의 매수를 진행하셨을 겁니다. 육천오백 원 평단이신 분들은 대략 뭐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 수익을 보고 계실 것 같고, 어, 팔천이백 원 매수하신 분들은 뭐 한 구 퍼센트 정도 이 수익을 보고 계실 것 같은데, 일단 뭐 수익률은 다 제각각이지만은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모두 축하의 말씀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주주분들 지금은 뭐다? 절대 매도 금지입니다. 절대 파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더 올라가니까 지금은 단 한 주도 던지지 마시고 꽉 홀딩하고 계십시오. 제가 왜 이렇게 호언장담을 드리냐면은 지금 이 팔월 달에 예정된 정부 정책 중에서 이 삼성중공업이 그냥 다이렉트로 수혜를 받을 만한 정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정책이 올해 시행된 정책 중에 규모 탑쓰리 안에 들어가고 간접 수혜로 들어갈 만한 내용들도 많기 때문에 이 정책 실제로 시행되고 언론에 발표 나오면은 지금 저항받고 있는 구천 원 라인 무조건 넘어가고 일만 원까지 더 뛰어갈 겁니다. 그러니까 절대 매도 금지 다시 한번 강조를 좀 드리면서 이 팔월 달에 시행될 정부 정책이 도대체 어떤 내용인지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딱 팩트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이 재료의 배경을 보시면은 이 올해 상반기에 많이 올랐던 이 종목 뭐가 있습니까? 어, 작년 말부터 올해 초까지 이 에이아이 관련주들, 어, 셀바스 에이아이라던가 또는 이 알체라 같은 종목들이 급등을 보여줬었고, 이 다음 타자로는 이 로봇 관련주들, 어, 로보로보라던가 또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종목들 다섯 배 이상 급등을 또 했고, 그 뒤로는 이제 열 배 넘게 상승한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, 뭐 에코프로, 금양 이런 종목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종목들의 이 공통점이 무엇이냐 이거를 봤을 때 어, 처음에는 이 글로벌 트렌드에 따라서 어, 상승세를 시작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, 이후로는 이 정부 정책의 이 수혜를 받으면서 추가적인 이 슈팅을 날렸습니다. 사실 이런 정책 수혜주들은 뭐 옛날부터 많았는데, 이 김대중 정부의 닷컴 버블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티 관련주라던가 또는 뭐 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사업을 통한 이 녹색 성장 관련주 등 뭐 이것저것 많았었는데, 지금 이 윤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 신성장 사 점 영이 있습니다. 이게 뭐냐 하면은 지금 이 윤정부에서 이 메인으로 진행하고 있는 경제 정책의 이름인데, 어, 올해에만 이백조 이상이 투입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역대 시행됐던 이 경제 정책 중에 가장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특정 섹터와 관련된 이 정책이 시행되거나 정부 차원의 이 투자가 진행될 때마다 수혜를 받는 이 종목들이 생겨나고 있는데, 어, 실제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에이아이나 또는 로봇 그리고 이차전지 주들은 이제 이 상반기에 어, 수혜를 받으면서 한 번씩 이 슈팅이 나와줬었고, 이제 이 칠월 달부터 올해 이 연말까지 어, 하반기 정책에 이 수혜주들이 남아있는데, 이 종목들을 결정지을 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보고서가 칠월 사일자로 발표가 나왔습니다. 안에 보시면은 이 뭐 상반기 평가라던가 또는 뭐 경제 전망, 정책 방향 등 여러 가지 내용이 좀 나와 있는데, 어, 워낙 방대한 양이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다 설명드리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제일 중요한 내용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쪽을 보시면은 이십삼 년 칠월 주요 추진 과제라고 해서 칠월 달에 시행될 이 정부 정책 내용이 다 나와 있고, 더 내려보시면은 이십삼 년 팔월 주요 추진 과제처럼 이 월별로 시행이 되는 정부 정책의 내용들이 모두 다 보고서에 적혀 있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핵심 포인트는 이 팔월 달에 시행되는 정부 정책 중에서 이 종목과 연관된 정책이 하나 있는데, 투자금 자체만 이 일조가 넘어가기 때문에 실제 이 시행이 되고 또 언론사에서 어, 공개가 되면은 아마 주가가 많이 흔들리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팔월 달에 공개되기 전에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은 필수적으로 이 확인 좀 해보시기 바라며, 이 정부 정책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독과 또 좋아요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 연락처로 이 자료라고 문자를 좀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이 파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팔월달 돼서 이 정책 시행되고 언론사 발표 나오면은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. 제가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 꼭 받으셔서 정보 선점해 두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주가 전망 분석해보기 전에 초록불 빨간불 정프로의 매매 시그널부터 설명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. 예시로 이 대한민국 사람이라면은 누구나 한 주쯤 들고 있을 법한 이 삼성전자의 차트를 좀 가져왔는데, 어, 마찬가지로 이 차트에도 초록불과 빨간불 표시되는 모습 확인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. 이 신호는 제가 실제로 이 매매를 진행할 때 사용하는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를 종합해서 만든 매수매도 신호인데, 어, 쉽게 설명드리면 이 초록불은 주가가 저점이니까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는 뜻이고, 반대로 이 빨간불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지금 고점이니까 매도를 진행해야 된다는 뜻입니다. 삼성전자 차트를 보시면은 삼월 초중순 당시에 이 육만 원 부근에서 초록불이 뜨면서 매수가 좀 들어갔고, 이 이 주 뒤인 육만 사천 원과 그리고 육만 육천 원 부근에서 매도 사인 빨간불이 나오면서 대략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이 수익을 올렸었고, 어, 칠월 달에는 이 칠만 원 부근에서 이 초록불 매수가 들어가서 오 거래일 만에 이 칠만 삼천 원 빨간불로 오 퍼센트 정도의 이 수익을 올렸습니다. 사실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우량주기 때문에 뭐 무빙이 적어서 수익률이 좀 많이 낮은 편이고, 한미반도체 이런 변동성 높은 종목들 좀 보시면은 이 오월 달에 이만 원에 매수해서 이 삼만 원 익절로 오십 퍼센트 이 수익 냈고, 어, 이번에 이 급등 나오기 전에도 정확히 이 초록불 저점 시그널 나오면서 이 삼만 원에 매수 들어가서 지금 이 육십 퍼센트 이상 이 수익권 달려주고 있습니다. 참고하셔야 될 점은 이 지표 자체가 리스크가 있는 백 퍼센트의 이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이 리스크가 없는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게 설정을 좀 해놨기 때문에 어, 매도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도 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유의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매매 타점 시그널은 뭐 어떤 증권사든 이 에이치티에스나 아니면은 엠티에스 이 휴대폰 어플에 한 번만 적용을 해 놓으시면은 모든 종목에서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까 꼭 적용해 놓으셔서 매매 타점 잡을 때 참고하시고, 이 시그널은 제가 앞서 말씀드린 자료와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제가 이 감사의 의미로 공유를 해드리는 겁니다. 어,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이젠 아시죠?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이 아래 배너 연락처로 매매 타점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요거 매매 타점 시그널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이 삼성중공업 차트를 좀 살펴볼 건데, 먼저 주봉으로 이 큰 흐름부터 좀 보고 가겠습니다. 어, 보시면은 지금 이 이십일 년도 당시부터 이 하락 평행 채널을 좀 그려왔는데, 어, 올해 들어서 이 상승 돌파를 해내는 좋은 흐름을 보여줬습니다. 그런데 이 가장 매물대가 높은 이 칠천 원 라인에서 일 차적으로 이 저항을 맞으면서 상승 추세가 꺾이는 듯한 이 흐름을 좀 보여줬지만, 칠월달 들어서부터 이 역대급 수급을 다시 한번 갱신해내면서 상승 돌파를 하고 지금 현재는 이 구천 원 라인에서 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구천 원 라인은 이 십구 년도 당시를 좀 보시면은 강한 저항작용을 했던 라인이라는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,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구천 원 위를 봤을 때 일만 원대까지 매물대가 전혀 없습니다. 그 말은 이 삼성중공업이 구천 원을 돌파하고 안착을 잘 해준다라고 하면은 비교적 쉽게 일만 원대까지 한 번 더 상승을 해낼 수 있다라는 얘기고, 사실 일만 원 선 같은 경우에도 그리 매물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올해 초나 아니면 칠월달 정도에 이 수급만 유지를 해준다라고 해도 일만 원 선까지도 무난히 돌파를 좀 해낼 걸로 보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 일봉상의 단기적인 흐름을 좀 보시면은 제가 영상 초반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이어준 이 팔천오백 원 부근 단기 박스권을 상향 돌파하는 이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 단기 박스권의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했었던 이 팔천칠백 원 라인에 잘 안착을 해준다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이 구천 원 라인 돌파 시도를 할 걸로 보이는데, 사실 뭐 지금 수급 자체도 점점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팔월 달에 대형 호재가 좀 예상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난히 돌파를 해낼 수 있을 것으로 좀 보고 있는데, 일단 지금 보유하고 계신 우리의 주주분들은 그랬듯이 계속 이 홀딩 잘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이 신규 진입이라던가 또는 이 추가 매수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어, 일단은 워낙 이 단기간에 상승세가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수를 진행하시기보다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팔천칠백 원 라인에서 지지를 잘 받는지 확인을 좀 한 이후로 어, 매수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정확한 매수가라던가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설명을 해드렸던 이 초록불 빨간불 정프로의 매매 시그널을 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좀 해보고 다음 영상에는 더 알찬 정보, 정확한 분석 들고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